이 거대한 MRI, CT 촬영 기계는 데니스 라이언 씨의 뇌에 아주 작은 암 조직이 남아 있는지를 찾아낼 겁니다. 피부암이 장기까지 전이된 상태, 일반적인 항암 약물 치료는 효과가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최신의 치료 방법을 시도했는데 효과가 있었습니다. 바로 면역 항암 치료입니다. <목소리가> 여러 면역 항암치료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면역관문억제제를 투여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암 종양을 보호하고 있는 면역분자 관문을 해제시켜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암을 공격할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에 유전자 검사도 어떤 환자가 면역 항암치료에 효과가 좋은지 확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실제 커지락 박사는 라이언의 종양에서 찾아낸 20개가 넘는 돌연변이 유전자 세포들을 통해 가장 효과적인 면역 치료제를 찾았습니다. 암 종양의 돌연변이가 많을수록 활성화된 면역 체계가 비정상적인 세포 조직들을 공격하는 데 유리합니다. And in my case, we haven't had new tumors in months and months. And everything that I have had has shrunk to the point of being non existent in some cases. I'm going to underline the word some patients because it's still not enough patients. Unfortunately, the minority of patients respond to immunotherapy. 실제 어떤 경우에는 오히려 환자의 암 진행 속도를 더 키우기도 합니다. 비싼 가격에 자칫 부작용이 큰 만큼 면역 항암 치료는 매우 신중히 고려해야 하는 치료입니다. UC 샌프란시스코에서는 현재 다양한 종양 샘플들을 연구해 어떤 면역 시스템이 치료에 성공했고 또 실패했는지를 찾아내는 로드맵 공식을 개발 중입니다. Cancer, 라이언 씨가 잡은 지푸라기는 성공적이었습니다.